음, 근데 여기 나 혼자 뿐이라도 나쁘진 않아 무섭지 않아 바다가 하늘인지 하늘이 바다인지 이젠 잘 모르겠어 내가 넌지 네가 난지 돌아갈 길은 없어 너란 바다를 향해 나는 새벽 항해 중 너를 향해 가는 중.
다쳤어. 음... 전체적으로 쑥쑥쑥쑥쑥 그라데이션. 한 번에 해결하려고 지금 뭐 wide하게 아주 성미도 급하셔. 나는 이렇게 little part little part little part 이렇게 가. 한 번에 쫙 밀게? 응? 음, 다쳤어. 음, 어, 손 다쳤어. 이거 봐. 음, middle finger야. <laughs> 두두두. 끝낼 수 있겠다 오늘. 예이. 두두두두두. I said it to anything. 두두두두두. 초코파이 진짜 안 먹을 거야? 응? 그러면은 약과 먹을 거야, 약과? 응? 어느 거 먹을 거야? 초코파이 먹을 거야? 약과 먹을 거야? 응? Or chips? 뭐 먹을 거야? 어느 것을 먹을까? 약과 먹어? 초코파이 하면 약과 먹을래? Julian is waiting for you. Anything. 두두두두. 오! 수고하셨습니다. 자, 테이프 떼주세요, 이제. 싹싹싹. 드디어 끝냈구만요. Julian is waiting for you over there. 오래돼서 떼지지도 않아. Oh my god.
오케이. Very nice. Ooh, finally. So dreamy. 예쁘지? 예쁘구만. 아주 예쁘구만.
새벽 바다를 건너 네게 가는 중이야. 조금만 더 기다려줘. 멈추는 일은 없어. 네게 닿기 전까지 나는 새벽 항해 중 너를 향해 가는 중.